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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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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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안녕 꼬밍이들, 밍꼬발랄의 밍꼬예요. 오늘은 공포 코믹 공소시효로 육 학년 꼬밍이와 사 학년 꼬밍이가 보내주신 사건입니다. 사건 파일 백사십, 모르면 공포, 알고 나면 코믹! 그 현장 속으로 하! 밍꼬!
집에서 쉬는 날, 빈둥빈둥 휴대폰을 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그만 좀 핸드폰하고 머리나 감고 좀 씻기라도 해라! 아유, 참. 아, 네.
근데 제가 보기에도 좀 더러워서
음, 좀 깨재재해 보이긴 하네.
엄마 말대로 씻고 나와 의자에 앉아 머리를 말리고 있었습니다. 계속 말리고 있었는데 누가 의자를 툭툭 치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돌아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전 동생이 장난친 줄 알았어요.
아? 그래, 툭툭 치자마자 뒤돌아봤는데 걔가 순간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바로 사라질 리가 없지.
근데 또 의자를 툭툭 치는 거예요. 그래서 뒤돌아봤는데 드라이기 선이 의자를 툭툭 치고 있던 거였습니다.
아, 뭐야!
친구랑 둘이 저희 집에서 놀고 있었어요. 같이 밍꼬발랄 영상을 거실에서 보고 있었죠. 근데 갑자기 밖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는 거예요.
누구야? 아, 우리 아빠인가 봐. 아.
근데 계속 비밀번호를 틀려서 공포감을 느꼈죠.
아빠 맞으셔?
그때 갑자기 벨을 눌렀어요.
아! 뭐야, 아빠가 초인종을 누르실 리가 없잖아.
그래서 전 친구와 공포에 떨었죠. 근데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예요.
갔나 봐.
그러다 또 비밀번호를 누르는 거예요. 결국 비밀번호를 맞추고 누군가가 들어왔죠. 바로 아빠였습니다.
친구 왔니? 아빠! 아!
그래서 저흰 다 빵 터졌습니다.